조언이라 한다면 우선 생기부 같은 경우에는 쓰일 수 있는 항목이 독서, 그다음에 세특, 그다음에 뭐 동아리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라고 본다면은 우선 독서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진행 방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진로에 특화해가지고 그거를 쓰고 그다음에 좀 약간 전체적으로 교양적인, 그러니까 어디에 쓰여도 약간 이- 어, 이런 책을 읽었다면 좀 교양이 있어 보인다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래서 독서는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갔어요.
음.
그러니까 진로 쪽이랑 그 다음에 다른 다른 분야도 그런 식으로 두 개를 양 이원화해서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세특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그 다 약간 경제 관련해서 하려고 했어요. 뭐 역사 같은 것도 막 역사 수행평가가 있다라 한다면 뭐 행동경제학의 역사에 대한 보고서를 써서 작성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연계될 수 있게 좀 썼고, 그리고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뭐 그것도 역시 <laughs> 경제 동아리에 가입을 해서 한 활동들을 썼고, 그 외에는 봉사 동아리를 했는데 그 봉사 동아리를 함으로써 또 봉사 활동도 채울 수 있고 약간 일거양득이라 생각을 해서 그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흐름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음. 어, 저는 사실 그 초, 고등학교 일, 이 학년 그때쯤에는 사회과학대, 그러니까 사회학과나 인류학과를 지망을 했었어서 저는 되게 엄청 다양한 활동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네.
왜냐면 사실 그때도 그러니까 완전히 정해진 것도 아니어서 저는 일단 거의 대부분의 과목에서 일단 그냥 관심 있는 걸 그냥 진짜 마구잡이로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국어에서도 그냥 박완서 작품이 그 교과서에 나왔었는데 그냥 박완서 작품의 다른 거에 대해서도 막 알아보고, 그리고 저는 그래서 수학이랑 통계 쪽에서도 그냥 일단은 어떻게 뭔데 학과를 쓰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고삼 때 그래서 일단은 그 사실 저는 이렇게 한 초점을 맞추지는 못했고, 그 동아리는 일단은 그 상설 동아리, 자율 동아리가 있었는데 저희 학교는 이, 네, 다 있죠.
음. 어. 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네.
그래서 전 상설 동아리는 일단은 그냥 제 엄청 무난하게 영자신문 동아리를 했었고, 그리고 자율 동아리로 그, 그런 그 외에 좀 전공 관련된 걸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사, 사회과학대를 좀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 막 친구들이랑 토론을 하고 뭔가 보고서를 쓰는 그런 활동들을 중심으로 자율 동아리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봉사활동은 저는 그냥 최대한 많이 채우려고 노력을 해서 한 백 시간 정도? 삼 년 합쳐서 좀 힘들었죠. <laughs> 그리고 독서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비슷하게 그 제가 가고 싶은 그 쪽에 대해서는 좀 깊게 좀 전공서에 가까운 책까지 읽으려고 노력을 했고, 사실 그 외에 과학, 과학이나 이런 쪽 책은 읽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냥 좀 야, 조금 얕아도 그래도 어쨌든 읽어보긴 했다.
아, 네. 그쵸, 그쵸. 그쵸. 아, 관심이 있다라는 걸 나타낼 수 있는.
관심은 있다. 관심은 있었다라는 걸 노력하, 그 드러내기 위해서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저는 독서 활동에서 좀 중요한 게 서울대 사 번, 그 자소서 사 번 쓸 때도 좀, 좀, 네, 맞아요.
저 세 개를 골라서 써야 되는.
그 힘들, 사실 이거를 위해서라도 저는 감명, 진짜 자신이 감명 깊게 읽은 책을 쓰는 게 좀 중요, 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약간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소설책도 좀 많이 읽으려고 노력을 했고, 사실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저는.